스스로 돌려주는 상생 페이백 관련돼서 질문사항이 많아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내용이 많아질 수가 있어서 얼마나 찍을지 모르겠습니다. 최대한 간단하게 필요한 부분만 해서 찍어 볼 건데요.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요. 중요한 내용이 뭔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상생 페이백 질의응답 보겠습니다. 내용이 이렇게 많아요. 엄청 많은데 중요한 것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업은 뭐죠? 작년에 월 평균 카드 소비액에 올해 구월, 시월, 십일월에 이상 소비했던 금액에서 이십 퍼센트 돌려주는 금액이죠. 그래서 총 삼십만 원이고요. 월에 십만 원까지 max 한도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온누리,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지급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되는지 내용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작년도 월 평균 카드액이 백만 원일 때 올해 구월에 십만 원을 초과로 썼습니다. 그러면 이십 퍼센트 이만 원, 뭐 이렇게 백삼십을 썼으면 삼십만 원이니까 육만 원, 오십만 원이면 max 십만 원, 그래서 총 십팔만 원 정도 이렇게 지급이 가능한 거죠. 언제부터 시행하나? 구월 일일부터 시작해서 구월, 십일월 삼십일까지 삼 개월간 시행이 됩니다. 접수는 십오일, 이번 주 월요일부터 했어요. 이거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기 종료입니다. 십일월 삼십일까지 할 수가 있는데 그때 돼서 재원이 소진됐을 때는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미리미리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부제로 진행하고 있지만 이십 일 이후에는 상관이 없습니다. 민생회복 쿠폰은 뭐죠? 어디든 써도 웬만하면 다 됐습니다. 상생 페이백은요, 작년 그 이천이십사 년 아까 말씀드렸던 거 카드액 대비 올해 쓴 구, 십, 십일월 달에 증가분의 이십 퍼센트 온누리 상품권을 주는 제도예요. 그래서 쓰는 게 좀 다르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런 뭐 내용은 있는데 여기 카드사한테 전화하면은 굳이 답을 찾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 공문을 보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고, 자격 조건 뭐 다 되니까 이건 쓱 넘어가겠습니다. 언제까지 신청해야 되나요? 구월 십오일부터 아홉 시부터 진행하고 있죠. 십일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자정까지예요. 한 번만 신청해도 삼 개월간 이렇게 소비에 대해서 페이백을 받을 수 있다. 그러면 십이월 삼십일 전에 신청해도 가능하다라는 건데, 아까 위에서 뭐라고 나왔죠? 재원 소진 시 예, 진행할 수 없다고 나와 있기 때문에 빨리 진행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 오부제로 진행하고 있고요. 이십 일 이후부터는 모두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열한 시 이십삼 시 삼십 분부터, 어, 공공 시 삼십 분 한 시간 동안은 신청이 안 되고 나머지는 되니까 거의 이십사 시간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 네이버에서 상생 페이백 치면 나오니까 이쪽 들어가서 하면 되는 거라 이건 넘어가겠습니다. 휴대폰하고 컴퓨터 사용이 어려우신 그 시니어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 여기 전통시장 상인회 또는 소상공인 지원센터 칠십팔 이렇게 있고, 지방 중소벤처기업청에 방문하면 신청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가까운 국민, 우리 농협은행 및 농축협 영업점에서도 신청 방법을 안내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부분 꼭 시니어분들은 참고하셔갖고 방문 상담하시거나 아니면 주변 분한테 좀 도움을 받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 별표 치겠습니다. 소비 실적에 포함된 카드는 무엇인가예요? 국내 아홉 개 카드사 및 아래 이십구 개 은행 및 증권사 등이 포함된 개인 신용카드, 체크카드로 결제한 소비 실적 모두 포함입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다 된다고 보시면 되죠. 거의 있는 여기에 나머지 거 이렇게 다 나머지 기관들이 있으니까 웬만하면 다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소비 실적은 어떻게 확인하나요? 예요. 상생 페이백 누리집 들어가면 확인할 수 있, 있습니다. 이틀 뒤에 결과가 나온다고 했죠. 네이버에서 상생 페이백 이렇게 치면 여기 나옵니다. 이렇게 들어가셔서 여기 이제 신청하는 연도별로 있죠. 신청하기 눌러서 본인 인증하고 하면 나올 거예요. 어, 본인이 작년에 얼마 정도 썼는지 평균 값이 나오겠죠. 그렇게 보고요. 이런 치도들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넘어갑니다. 쭉쭉쭉 넘어가고요. 워낙 많다 보니까 넘어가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조금 중요할 수 있어요. 보면 소비의 산정시 제외되는 사용처는 어디인가요? 그러니까 매출 삼십억 미만인 중소기업 소상공인을 위한 제도이기 때문에 여기 대형마트 이런 데들은 이제 진행이 안 된다. 여기 다 나와 있죠. 쭉 한번 볼게요. 저기 백화점, 뭐 면세점, 고가 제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프랜차이즈가 편의점하고 뭐 롯데리아라든지 이런 프랜차이즈는 또 안 돼요. 이런 것들. 병원도 일반적인 우리 개인 병원들은 되는데 대학병원이라든지 이런 데들은 안 된다. 아까 말씀을 잘못 드렸네요. 삼십억 이하인 거로 봤었는데 제가 잘못 봤나 봅니다. 소비 쿠폰 달리 지역 제한 없고 연매출 삼십억 이상이 넘는 중소 소상공인 매장 등에도 소비 실적으로 포함된다고 이렇게 하네요. 좋습니다. 그리고 커피 전문점, 스타벅스, 엔젤스 이런 거 패, 패스트푸드 이런 건 안 되죠. 프랜차이즈 직영점만 소비 실적이 된다고 해요. 이게 조금 까다롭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어, 민생 회복 쿠폰 마찬가지 그때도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기업에. 지금도 온누리 디지털 상품권이 취급이 가능하다고 붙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스티커까지 나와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보시면 되고요. 중요하죠. 카드 외 결제 수단 소비 실적 포함되나요? 현금 계좌이체 당연히 이건 뭐 이렇게 준비할 게 없기 때문에 소비 실적에서 제외됩니다. 그래서 카드로만 썼던 거에 된다 라는 걸 꼭 명심해 주시길 바라고요. 법인 카드는 당연히 안 되죠. 이건 개인을 위한 소비 목적이기 때문에 안 되고, 가족 카드는 남편이 있고 배우자가 쓰면 이게 카드가 같-, 같기 때문에 당연히 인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천이십사 년도도 그렇게 썼을 거고, 그전에는 혼자 썼는데 오-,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에 그 카드를 같이 쓴다라고 하면 어우, 이, 이럴 때는 베네핏을 좀 가져갈 수 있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 대형마트에 들어가 보면 일반적으로 소상공인들이 정육이라든지 아니면 뭐 매대 놓고 옷을 판다든지 이런 데들 있잖아요. 그리고 미용실, 뭐 안경점도 있고 이런 데에서는 소비 실적으로 이제 포함이 됩니다. 근데 대형마트 등의 결제 시스템을 만약에 사용을 한다 라고 하면 진행이 어렵다. 그래서 이마트 이런 데 가면 그런 데들은 앞에서 통합을 하니까 이건 좀 어려울 수 있겠죠. 근데 그 대형마트 갔는데 안경점이 따로 있거나 아니면 저기 포스 쓰는 게 따로 달리 있다. 그러면 그건 가능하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런 거는 그냥 기본적인 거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프랜차이즈 매장 내 결제는 모두 소비 실적에 제외되나요? 대기업 브랜드 프랜차이즈 직영점에서 결제한 금액은 소비 실적에 제외된대요. 따라서 대기업 아닌 브랜드 프랜차이즈 직영점과 모든 프랜차이즈 가맹점의 결제한 금액은 소비 실적에 포함이 됩니다. 소비액 제외 브레-, 대기업 브랜드 차이즈, 여기 있는 것들은 그러니까 안 된다는 얘기예요. 결론이 여기에 있는 곳들은 여기서 인정이 안 되고, 이렇게 중소 중견 브랜드 프랜차이즈 이렇게 뭐 이디야, 투썸 이런 데들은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파악을 하셔서 쓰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이걸 따져서 쓰면 그래서 힘들 것 같아요. 그냥 소비를 하는데 받을 수 있으면 받는 게 낫고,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는 게 낫지 않나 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키오스크로 하면은 결제 시스템이 어, 바로 매장으로 가는 게 아니고 저기 다른 데이터가 어디 피사 뭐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경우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안 된다, 소비 실적에 제외된다라고 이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무인 주문기가 아닌 매장 내 카드 단말기로 하는 경우에는 가능하다. 이거는 중요할 수 있겠죠. 병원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개인 병원은 가능한데 대형 병원, 그 다음에 의원급 병원은 이제 안 된다. 그 다음에 교통비도 마찬가지. 대부분 근데 요즘 교통 앱을 많이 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아닌 뭐 택시나 고속버스에서 카드로 이렇게 뜩 누워 넣어가지고 쓰는 거는 가능하다 라는 내용이고요. 이런 것들은 쓱 넘어갈게요. 뭐 크게 중요치 않고. 자, 페이백 지급은 언제 어떤 걸로 받을 수 있나요? 이거죠. 그래서 구월달 거는 다음 달 십오일, 시월달 거 십일월 오일 이렇게 십오일 날 각각 지급되죠. 많을 때는 이 일 걸쳐서 지급된다고 이제 했습니다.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지급되고 받은 상품권은 바로 사용이 가능하다. 사용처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한 가맹점은 디지털 온누리 웹 또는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한번 보면요, 여기에 이제 온누리 소상공인 들어와서 온누리 그 상품권 쪽으로 들어왔거든요. 그러면 가맹점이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거를 굳이 찾을 필요가 없다고 제가 생각되는 것은 그냥 편안하게 이런 거 다 따져서 쓰면은 이제 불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조건이 되는 데들은 이렇게 스티커가 붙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런 데를 이제 활용하거나 아니면 웹, 앱으로 해서 좀 검색해서 가는 게 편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보자. 쭉 내려갑니다. 자, 페이백 환수 크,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환수될 금액 있으면 되겠죠. 그래서 크게 이런, 이런 거는 신경 쓰지 않, 않을게요. 중요한 게 이게 아니다 보니까. 상생 소비 복권이라는 게 있어요. 자, 소상공인 활력 회복을 위해서 전통시장을 살리기 위한 거잖아요. 그래서 추첨을 한대요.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을 지급하는 사업이래요. 예를 들어서 상생 누리웹 페이지를 통해서 상생 소비권을 신청한 소비자가 이거 보세요. 전통시장 소상공인 매장 등에서 오만 원 이상 누적으로 카드로 결제한 실적이 있으면 자동으로 복권 한 장이 응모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 지역이 있었거든요. 비수도권에서 누적으로 오만 원 이상 결제한 실적이 있어야지만 일 등이라고 합니다. 보세요. 일 등이 열 명인데 대단합니다. 이천만 원이에요. 이 등 이하는 지역 구분 없이 추첨을 통해서 당첨된다고 하니까 뭐 이 등은 이백만 원이죠. 그래도 오십 명 주네요. 삼 등은 백만 원, 사 등은 십만 원. 와, 상당하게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거의 십억을 이렇게 지급을 해주는 거잖아요. 어, 이거는 조금 상당히 파격적이지 않나. 그래서 자동으로 이렇게 응모 된다고 하니까 매장에서 오만 원 이상 누적으로 카드를 결제한 실적이 있으면이니까 이 부분 또 체크해갖고 꼭 일 등 되셔가지고 로또는 아니지만 기분 좋게 이천만 원 하면 얼-, 얼마나 기분 좋아요. 와, 상상만 해도 너무 좋은데요. 이거까지 자동으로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것들은 이렇게 딱히 볼 게 없어가지고 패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상생 페이백 관련돼서 질문사항, 자주 하는 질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너무 많은 사항들이 있었어요. 기억할 것은 가장 중요한 게 저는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카드 실적은 도대체 어떻게 파악하는 건가요? 상생 페이백 관련된 사이트에서 가입하면 이틀 안에 자동으로 계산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카드는 어떤 걸 써야 되냐 라고 질문하실 수 있는데, 모든 카드가 다 된다. 신용카드, 체크카드 사용한 거에 대해서 작년도 대비 초과분에 대한 이십 퍼센트 페이백 해주는 거다. 사용처가 일반적인 대기업 브랜드라든지 이런 곳은 하기 어렵고 중견기업이라든지 중소기업에서는 사용을 할 수가 있다. 매달 지급은 십오일날 되고 이틀 정도까지 걸려서 페이백이 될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론은 소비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페이백을 해주는 건데, 이 페이백을 받고자 소비를 많이 한다면 그것 또한 힘들어지겠죠. 그래서 각자 상황에 맞춰서 잘 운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런 정보 전달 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 한번 드릴게요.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